여기 보면 이 나무 인형들이 있어요. 그리고 저 위에 언덕 위에 옐리라고 하는 아저씨가 살고 있거든요. 이 나무 인형들은 저 위에 옐리 아저씨가 다 만들었어요. 그래서 예, 뭐 못생기고 예쁘고 다양하게 생긴 나무 인형들이 있었는데 이 나무 인형들이 매일매일 어떤 반복하는 행위가 있어요. 잘 보시면 노란색 별표가 있고요. 검정색 점표가 있어요. 그러면 보시면 막 붙여주죠. 상대방에게. 이렇게 붙이는 행위를 매일 하고 다닙니다. 이 두 가지를 갖고 다니면서. 네, 노란색 별표는 잘났고 예쁘고 재능도 많고 뭔가 되게 잘하는 사람들에게 이 노란색 별표를 붙여줘요. 그리고 반면에 나무도 쓸모가 없고 결도 안 좋고 재능도 없고 못생기고 아무것도 잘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검정 점표를 붙여주는 행위를 이 나무 인형들은 매일 반복해요. 여기에 주인공은 펀치넬로라고 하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한 번도 노란색 별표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진짜 노란색 별표 받고 싶어가지고 막 달리기도 해보고 했지만 맨날 넘어지고 꼴등하고 이러면서 매번 검정 점표를 받게 돼요. 그래서 항상 위축돼 있고 뭔가 잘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되게 싫어하는 그런 아이였어요. 그런데 어느 날